안녕하세요. 네, 헤어디자이너 하나님의 능력 하능입니다. 오늘은 다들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이 뒤로 쏠리는 머리 있죠. 이렇게 뒤로 이렇게 확 넘어가는 머리들을 앞으로 잘 쏟아지게 만드는 드라이 방법, 그 뿌리 잡는 방법 촬영 한 번만 해볼게요. 섹션은 살짝 대각선으로 해서 이렇게 옆 딱 잡고 앞으로 이렇게 쏟아줄 거예요. 보면은 다시 한번 롤을 잡고 이 섹션 방향대로 모양대로 롤을 놓은 다음에 살짝 내려서 앞으로 빼서 다시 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열을 주고 빼주면 얘네들이 앞으로 자연스럽게 쏠리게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된 다음에 조금 내리고 앞으로 당긴 다음에 들어서 열을 주면 돼요. 그러면 뺐을 때 자연스럽게 앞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U자 방향, U를 그린다 생각하시면 돼요. U를 그리듯이 내리면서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열을 주고 조금씩 조금씩 빼줘요. 왜냐면은 멈추면은 얘네들이 각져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러지 않게 U자 방식 뺀 다음에 열을 주고 쭉 조금 조금씩 천천히 빼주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앞방향으로 모발이 떨어지게 됩니다. 볼륨까지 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이 상태에서 볼륨 한번 주고 한 3초 식힌 다음에 앞으로 넘기듯이 드라이 해주면은 볼륨 있는 앞으로 쏟아지는 자연스럽게 얼굴이 커버가 되는 뿌리 방향을 만들 수가 있어요. U자 방향으로 돌려서 잡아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모발이 앞으로 쏠리는데 찍히지가 않아요. 한 두 번, 세 번 한 다음에 천천히 앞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그럼 자연스럽게 이렇게 앞으로 앞머리가 떨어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볼륨 한번 잡아주시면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게 떨어지는, 이렇게 앞으로 모발이 떨어지게 만들어져요. 근데 여러분은 가르마에서는 볼륨 좀 많이 주는 게 좋아요. 그 모든 머리를 이렇게 앞으로 쏟아줘요. 그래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머리 방향이 지금 다 앞으로 쏠렸어요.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그러니까 모든 방향을 이렇게 해서 쏟아주는 거예요. 자, 뿌리 앞으로 쏟았으면은 이제 볼륨을 잡아줄게요. 이쪽 가르마 부분은 조금 더 많이 잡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좀 더 잡아줄게요.
따르릉. 그래요.
선생님 너무 다정하다.
보면 자, 여러분들, 저 원래 다정한 사람인데 왜요?
너무 좋아서요.
네, 저 굉장히 다정한 사람인데 우리 애들이 모르나 봐요, 그거를. 자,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앞으로 다 쏠렸죠? 일단 지금은 제가 뭐 앞에 모양 예쁘게 잡는다 이런 게 아니라, 일단은 제가 가르쳐드리는 거는 이 영상에서는 뿌리가 앞으로 쏟아질 수 있게 드라이하는 영상이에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섹션 턴 다음에 그 모양대로 잡고 앞으로 똑같은 U자 형식으로, 요런 U자 형식으로 내려서 들어서, 그래 들었을 때 만약에 조금 더 볼륨을 또 그냥 이렇게 돌리면서 조금 더 볼륨 주고 싶다면 돌리면서 롤을 살짝 이렇게 굴려줘요. 그럼 볼륨이 이렇게 더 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씩 굴려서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항상 할 때, 매번 매번 할 때 살짝 이렇게 롤을 살짝 굴려줍니다. 머리가 뿌리가 뒤로 넘어가 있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드라이 해주면은 자연스럽게 이 뿌리가 앞으로 떨어지게 돼요. 얼굴이 커버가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막 여기다가 막 이렇게 웨이브를 주거나 이렇게 넘기지 않을 거예요. 그냥 뿌리만 잡는 영상이기 때문에. 새벽입니다. 새벽 이제 1시 40분입니다. 여기서 포인트! 일단은 세션을 대각선 뜬 다음에 잡고 U자형을 돌리는데, U자형 돌릴 때 롤을 살짝 밀어주듯이 돌려주면은 볼륨이 좀 더 잘 살아요. 그리고 이게 잡은 다음에 열 주고 가만히 있으면 찝혀요. 그래서 준 다음에 열을 주고 바로 조금 조금씩 이렇게 빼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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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꺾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볼륨이 살면서 뿌리 방향이 잡힙니다. 네, 여기까지 머리하능남자 하능이었고요. 감사합니다.
하트 해주세요.
아이고야. 어?
하트.
트.